좋아요 눌러, 좋아요 눌러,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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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라벨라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오늘은 혼자서 녹화를 좀 해야 되겠네요. 전 원장님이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볼일을 보러 가셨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속눈썹 점제거 조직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제거할 때 조직검사를 하는 그런 얘기인데, 라벨라에서 특화된 치료 중에 다른 병원에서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치료가 속눈썹 점 아이라인에 붙어있는 그런 점하고 눈썹에 있는 점, 튀어나온 점, 재발된 점, 이런 거 이제 열심히 제거하고 있는데, 어제 상담하신 분 중에서도 지방에서 어렵게 올라오셔서, 먼 길 올라오셔서 큰 대학병원 안과에서 아드님의 위에 아이라인에 있는 점 때문에 진료를 받으셨는데, 안과 교수님이 이제 그 기능상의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대수롭지 않게 좀 생각하시는 그런 느낌을 보호자분이 받으시고, 이런 걸 제거하러 여기까지 왔느냐, 더 커지면 오라, 그러고서 이제 돌려보내셨나 봅니다. 근데 의사들마다 관점의 차이가 있고, 그런 점을 그냥 있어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빼고 싶어 하는 분도 있고, 고객마다 니즈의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어제와 같은 그런 일이 충분히 생길 수 있다. 그래도 이런 문제를 좀 잘 해결해 드릴 만한 병원이 한 군데쯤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합니다. 그런 역할을 저희가 잘 하고 있으니까 혹시 눈 주위 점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라벨라의 문을 두들겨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끔 점을 제거하시면서 이거 혹시 암은 아닌가요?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제 글을 준비를 해봤는데, 피부암 중에 흑색종이라고 하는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 기원의 피부암이 있습니다. 그 흑색종을 걸러내는 이제 방법 중에 ABCD 체크리스트라는 게 있거든요. 시험에 이제 단골 출제가 되는 내용이기도 한데, 보통은 이 기준에 따라서 육안적으로 모양이 안 좋으면 조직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ABCD가 뭐냐? A는 asymmetry, 대칭적이지 않다. 그 다음에 B는 border, 경계, 경계가 매끈하지 않고 이제 울퉁불퉁하다. C는 색깔, 균질한 이런 색깔이 아니고 얼룩덜룩 색깔이 섞여 있는. 그 다음에 D는 diameter, 직경, 직경이 흑색종이 좀 더 크거든요. 그 다음에 E는 evolving, 변화가 있다. 크기의 변화, 색깔의 변화, 모양의 변화, 그런 것들이 이제 조직 검사를 해야 되는 ABCD 체크리스트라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앞 글자를 따서 ABCDE, 이런 경우에 이제 조직 검사를 권하게 되고, 물론 여기에 포함이 되지 않다 하더라도 몇 가지 경우 의사의 경험에 따라서 추가를 하기도 합니다. 뺐는데 너무 금방 재발이 되면서 조직이 딱딱한 조직이 아니라 막 이렇게 되게 부서지기 쉬운 조직으로 재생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또 필요하면 조직 검사가 필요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건 이제 흑색종의 체크리스트, ABCD 체크리스트지만 흑색종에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점을 제거를 할 때도 이러한 기준에 해당이 되는 사항이 있으면 필요에 따라서 조직 검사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눈썹 점 제거를 위해서 오신 분인데 보시면은 점의 크기가 좀 작지만, 작고 일반적인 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분은 이제 나이가 좀 드신 분이셨고, 그 다음에 경계가 좀 불규칙하고, 중요한 건 본인이 암이 아닌지 좀 확인을 원하셨기 때문에 제거한 조직을 이용을 해서 조직 검사를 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처럼 제거된 자리, 그리고 검체를 채취를 하게 됐는데, 이런 경우가 바로 진단과 진단 목적으로 치료가 같이 돼버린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취된 조직 절편을 이렇게 <clears throat> 조직 용액, 포르말린 용액에 담가서 밀봉을 하고 검사기관에 의뢰를 하면 한 1, 2주 정도 안에 검사 결과가 나오게 되고, <clears throat> 이분은 다행히 암이 아닌 걸로 조직검사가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속눈썹 점 중에서 나이가 드신 분 중에서 이제 모양 변화와 불균일한 그런 모양에서 이제 기저세포암이라고 하는 암을 진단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조직검사를 하는 경우는 아니지만 조직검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설명을 드리고 조직검사를 하시면 좋겠다. 그러면 뭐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드는 건 아니니까 하시는 게 좋겠고, 본인이 원하는 경우에도 피부 조직검사를 하기도 하지만 <clears throat> 위에 ABCD 이 체크리스트에 해당하는 상황이 있으면 본인이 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검사를 하는 게 좋겠죠. 진단과 치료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런 조직 검사를 할 때는 따로 더 아픈 게 아니라 제거된 조직으로 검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중으로 고생을 할 필요가 없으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조직 검사를 권하면서 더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렇게 검사를 하더라도 암이 아닌 경우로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래도 암이 아니다 라는 정보를 얻는 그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한 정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진단을 하기 위한 검사의 의미도 있지만 아닌 걸 아니라고 확인하는 것, 한 그런 의미도 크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오늘 흑색종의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일반적인 점을 뺄 때도 조직 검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고, 그 조직 검사하는 게 뭐 따로 더 아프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마음 편안하게 우리가 우려하는 게 아니라는 게 나오는 걸 딱 기다리시면 된다. 그런 취지로 오늘 포스팅을 했고, 그 다음에 덤으로 저희가 또 특별한 점을 열심히 잘 빼고 있다. 그런 얘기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자, 오늘 너무나 추워서 예약하신 분들도 취소가 많이 되고 했는데 감기도 좀 조심하시고 빨리 추위가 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좋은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 꾹꾹! 안 그러면 삐질 거야.